I think you should walk me here.
Okay, if you want, you can go walk.
Yeah, I can.
Okay.
Yeah, I know where I am.
Thank you.
Come on.
Okay.
Hello. I have a reservation here. soonpilkang. Yeah.
You stay here only one night.
Yeah, one night. What time is the latest bus here to the airport? 야, 이거 왜 이러나? 코엑스 인터컨티넨탈부터 지금 네 번째 연속 여기 베트남 와가지고 숙소 세 군데 다 family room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셨어. 왜 이러지? 내가 뭐라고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공짜로 해주시나? 방 커봤자 천지 소용없는데. 여기가 하노이의 맥주거리입니다. 아유, 시끄러워라. 아이고, 정신없다. 야, 그래 튼실하다. 이 집은 1982년부터 있었다는데.
Where you come from?
From Korea.
Korea. Okay, nice. Here we very famous with the duck, ori, quack quack.
Okay. Thank you, thank you. You are closed?
No, no.
Oh.
I'm sorry.
I went just to the hotel and I came back and you closed. <laughs> I'm sorry. 아, 이 BBQ 먹으려고 그랬는데. 와, 어디든지 좀 조용한 데서 먹고 싶어. What is it?
Chicken. Pork, beef. You can mix together.
지금 요 뒤에가 제 숙소거든요. 숙소 바로 앞에 와서 그냥 간단하게 한잔하고 일찍 자야겠어요. 하롱베이에서도 쉬고 왔지만은 배낭 메고 돌아다녔더니 조금 힘이 드네. 야, 마가린을 주신다. <laughs> 고기 고소하게 맛있겠다. 오, 야채도 주신다. 그죠? 아유. 채소 줘서 좋다. 아, 마가린. <laughs> 마가린 이거 다 먹으면은, 응? 음주 다이어트 했는 게 다 실패로 돌아가겠지. 맛만 봐야지. 아, 아우, 나 마가린보다 나 얘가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소스가 완전히 우리 고추장 양념이에요. 고추장에 참기름 넣은 양념. 딱이네. 야, 양이 상당하다. 지금 치킨하고 beef하고 pork하고 다 섞어서 달라 그랬거든. 마가린에 구워 먹는 고기 맛이란. 이건 소고기다. 야, 이거를 다 먹어야 된단 말이지. 그렇지. 원래 우리 그러잖아요. 공부하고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아니다, 이씨. 이봐, 이거 중간에 양파가 커다랗게 있어. 밑에는 양파였어. <laughs> 저녁에 한 끼 간단하게 먹기에 저한테는 딱 좋은 양이에요. 야, 베트남 화로구이 또 독특하네. 좀 짜다. 우리 뭐 돼지불백 양념 같은데 양념의 결이 좀 달라요. 약간 향신료도 이쪽 향신료가 조금 들어가 있고. 야, 보드카를 한 잔 먹을까? 더우니까 맥주만 들어가. 배불러, 맥주 마시면은.
이번엔 돼지고기. Thank you, thank you. 빵 필요 없다고 빵 드리고 이거 좀 더 달라 그랬어. 우리가 또 저녁에 술 마실 때 안주로 탄수화물 최대한 적게 먹으려고 노력하거든. 안 먹고는 못 살고 이왕 먹는 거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많이 노력 중이에요. 이야, 하노이 보드카 하나 시켰어요. 씨, 뭐 차지가 않아. Do you have a cold bottle? 얼음 갖다 줄 모양이다. 재밌다. 오래간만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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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간만에 알코올에, 어우, 몸소리 쳐진다. Ice bucket 해주셨어. <laughs> 아, 이거 술이 너무 취한다. 보드카만 계속 마시다가는 30분 내로 저 꽐라 되겠는데. 내일 12시 체크아웃인데 저 11시 반까지 잘 거예요. 내일은 푹 자고 체크아웃하고 뻘뻘뻘뻘 다닐 거야. 아무튼 바이바이. Can I leave my luggage here? And I want to make a reservation for a taxi to the airport.
So you want to go to taxi?
And can I rent a bike, motorcycle? Can make a negotiation for 160. Yeah, for half day.
160. That's that bike. You see the red one over there? Because it's kind of difficult to the new one. So I think you can go.
Yeah, it's okay. 오, 이게 제가 빌리는 바이크인가 봐요. Number 2, please. Thank you. 반미 25가 여기서 사서 여기 바로 맞은편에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네요. 근데 저는 야외가 좋아서 바로 옆에서 먹을래요. 깔끔하게 포장돼서 나와요. 반미 25. 하노이 왔으면은 이 반미 25에 또 반미 하나 먹어줘야지. 쥐매요 안에. 맛있어, 맛있어. 까만 줄랭 쌀국수집이에요. 여기 돌면서 기도하신다.
하노이 오면은 꼭 와봐야 하는 이 쩡꾸옥 사옥 지금 다녀왔어요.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그래도 아무리 휴양하러 왔지만은 우리 여행 spot 몇 군데는 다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스쿠터 빌려가지고 후루룩 돌고 있어요. 하노이에 이 롯데몰에 보틀벙커가 생겼대요. 지금 시간이 5시거든요. 여기 호치민 박물관에 제가 5시에 도착을 했는데 오픈 시간이 4시 반까지예요. 어차피 여기는 들어가 봤자 그 촬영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여기 입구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호치민 박물관 하노이 오시면 꼭 방문해 보세요. 저는 예전에 다 갔던 곳이거든. 공자님이에요. 베트남 분묘가 유교 사원이에요. 여기 공자님을 모시고 있어요. 그래도 5시 반까지 오픈이라서 5시 15분에 close 했다고 안 들여보내주는 거 억지로 땡깡 부려가지고 잠깐 들어왔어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 안에 베트남 분묘 잠깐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다. 때도에 여기 드론 쪽은 지금 close 했고 저쪽으로 빠져나가래요. Please continue. 위쪽으로 계속 가라는 거는. 바이크는 저 반대쪽에 있는데 쭉 한 바퀴 돌아서 걸어가야겠다. 아, 맞다 맞다. 이 안에 뭐가 있었다. 그래, 내 기억이 맞다니까. 이 뒤에도 뭐가 있었어. 여기도 공자님이겠죠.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다. 베트남 분묘 clear. 나 예전에 왔을 땐 여기 2층 올라오는 줄 모르고 여기 2층은 오늘 처음 와봤어요. 옛날 모습인가 봐요. 얘 기억난다. 이게 큰 북이겠죠. 나 저기서 보는데 왜 오크통으로 보이지? <laughs> 직업은 어쩔 수 없나 보다. 출구다. 야, 나오자 말자 노천 식당들이 쫙 있네. 어이, 갑자기 배고파져. 야, 보도를 막고 배드민턴 치고 있어. 멋지네. 길 담아가. Hello.
Hello, yes, menu.
아이고 시원하다. 망고 주스. 여기 위에가 바로 철로거든요. 근데 이 공안분이 지금 이쪽으로 못 들어간다고 그랬어. 저쪽으로 뭐 가라고 그러니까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하노이에서 그 유명한 하노이 기찻길이에요. 자, 안에 들어가면은 이 사이로 기차가 지나간대. 근데 지금은 뭐 예전에 사고가 있어서 공안들이 이렇게 다 막아놨어요. 들어가려면 양쪽에 음료수를 사 먹든지 해야지만 상인들을 통해서 여기 들어갈 수 있다네. What is it?
Korea.
What time does the train come?
Okay, 7:20 maybe.
Okay, I'll consider it. 맥주 3만 동 마시면은 이분 가게 가서 이 기차 지나가는 걸 볼 수 있다 그러네요. 뭐 제가 이거 찍는다고 들어가서 지금 근 1시간을 기다려가지고 이걸 찍어. 우리 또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 패스. 오, 공안 뜨니까 거리가 깨끗해졌어. 또 이거 지나가면 다 나오신다. Do you have a coconut coffee? 저기 성요셉 성당 보면서 커피 마셔요. 이야, 전망 죽여요. 기름이 한 칸이 안 달았어요. 오늘 돈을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만땅을 넣어버렸거든. 한 1, 2천 원치만 넣었어도 오늘 충분했는데 오늘 움직이는 걸로는. Yeah.
Outside, inside.
Outside, outside.
Outside, follow me.
You look like Japanese.
Korea.
Korea, okay, sorry. We very famous with ori. Quack, quack. Highly recommend duck. Hello from Vietnam.
Yeah. 맥주부터 시원하게 한 잔 좀 마시자. 아우, 시원하다. 샤또 달랏의 메를로예요. 12.5% 알코올 도수. 얘 100% 메를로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산딸기 머루 같은 향도 살짝 뒤에 베이스 있어. 오, 탄닌 꽤 있다. 잠깐만.
Ori, ori.
오리, 오리. 예. Very delicious.
Thank you.
Wow. 맛있어. 25만 동이면은 뭐 싼 건 아니야. 한 19,000원 돈 하는데 양도 꽤 많아요. 야, 와인하고 되게 잘 어울리겠다. 산미도 있고 탄닌은 이 오리고기랑 먹으면 딱 사라지는 정도의 body감은 light plus에서 medium 마이너스 정도? 되게 light한 와인이에요. 탄닌도 막 굵고 거칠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fruity한 와인 중에서는 그래도 탄닌은 조금 있는 편인데, 그렇다고 막 탄닌이 굵고 거칠고 막 우리가 생각하는 막 까베네 소비뇽 아니면 칠레, 프랑스 이런 와인급은 아니에요. 클래식이 basic이라는 뜻이야.
지금 이 와인들은 얘는 오늘 거의 한 7, 8천 원 정도 했고, 제가 여기서 쭉 마셨던 와인들은 다 5, 6천 원짜리 와인들이었거든. 그러니까 5, 6천 원, 7, 8천 원 와인들이 뭐 퍼포먼스를 보여줘봤자 얼마나 주겠어. 그냥 그 수준을 이해하고 그 수준의 기준을 가지고 마셨을 때 이제 기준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구독자 시음회를 위해서 이거 메를로 리저브급 선택하긴 잘했는 것 같다. 이거 가지고 구독자 시음회 하기에는 좀 민망하다. 야, 지금 뒤에서 먹고 나왔는데 이제 시간이 10시예요. 와, 2시 반 비행기거든. 나 그래서 12시에 공항 가는 택시 예약해놨는데 2시간 동안 뭐하지? 술이 너무 빨리 취했다. 맥주거리가 사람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음악이 쿵짝쿵짝하다. 여기가 진짜 local이구나. 이 골목은 해산물 전문인가 봐요. 전부 해산물이네. 야, 해산물 먹고 싶으면 이걸 먹어야겠다. How much is it, this one? Yeah, how much is it?
À, con này bao tiền nhỉ? Đây, còn đâu? Khoan.
800. Okay. One. 800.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Come on, come on, come on. 여기는 닭발 전문집인가 봐요. 닭발만 열심히 구워 대신다. 여행은 이렇게 걸어 다녀야 돼. 그래야지 좁은 골목, 뒷골목에 정말 여기 local 사람들이 먹는 음식, local 사람들이 즐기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 여기는 진짜 싸다. 골목 한두 개 빠져나오니까 진짜 싸다. Hello? 25? Here? 3만 동 그러니까 비싸잖아. 그래서 25, 25,000동 그랬으니까 오케이 한다. 옆에 선풍기 있으니까 좀 살 것 같다. 아이고, 오늘은 좀 뜨지근하다. 맥주 달랬더니 얼음이랑 이렇게 막 몇 병을 갖다 주네. 208 바로 여기네. 오우, 사람 많다. 11? 저는 5박 6일간 하노이 하롱베이 투어 잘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합니다. Bye.